친구들, 지금 오늘 한번 좀비고 게임을 해볼 텐데, 그럼 한번 플레이를 해볼까요? 제일 많이 잘 써서 일로 가는 게 좋겠지? <clears throat> 내가 전에 해봤을 때는 그게 좋더라. 그러는 게 훨씬 좋은 것 같아. 뭐냐? 그거. 아, 몰라. 그냥 해요? 포톤맵? 그냥 해요? 좀비고 그냥 해요? 아, 여기 이런 맵 안 좋아. 일단은 내가 미네랄이 104개 있네. 104개로 살 게 있나? 전부 다 비싼데? 존나 비싸. 아, 맞다. 내가 옛날에 이걸 해봤는데 이게 그거라고? 오케이, 고! 내가 옛날에 레벨 좀 높았어. 이거 딱 쏘는 거야. 이런 거는 이런 게 꿀잼이야, 꿀잼. 이렇게 쓰면 아오니가 있잖아? 그거 딱 못 잡단 말이야. 존나게 이런 거 재밌단 말이에요. 어, 씨발, 좆됐다. 어, 씨발, 좆될 뻔. <clears throat> 고봐, 올리자. 야, 걸리지, 야, 걸리지. 와, 씨발. 꺼, 나 생간, 아. 꺼, 저 새끼다. 저 새끼. 내가 잡아주마. 그 다음에, 여기다가 따! 오, 씨발. 따시. 뿌뿌뿌뿌. 아, 영상 오랜만에 찍은 거. 몇 일만 찍냐, 이거 영상. 몇 일만에 찍는 거지? 와! 잘했어? 우, 꾸, 수. 아, 이게 안 통해? 어, 화살록법이 안 통해? 발컷. 저, 아까비. 빠지. 키키키. 이런 거, 뒤돌아치기 웨이크. 이어. 뒤돌아치기 웨이크. 씨발놈 새끼. 알려주네, 이런 거 다. 이런 거 따시. 씨발. 신컨? 빠! 엄청난 신컨. 꺼, 꺼, 꺼. 어, 개무섭다. 와, 엄청난 신컨? 이건 얘네들만 좀 잘 따라다니면은 안 잡힐 수가 있거든? 오, 후, 어떻음, 아. 씨발, 잡아야 돼. 좀. 아, 씨발, 좆된다. 좆된다! 와. 아, 씨발. 뭐야. 님들, 아, 이거 꿀자리입니다, 저. 아, 중환자일, 씨발. 아, 뭐, 이럴 때 맨날 중환자야, 씨발. 내가 아니면 된다, 준비. 나생간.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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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딱 이런 거는 딱 족밥 새끼들. 그냥 족밥이죠, 족밥. 그냥 족밥입니다. 개새끼. 오, 살았어. 씨발, 족대뻔. 이런 거는 또 살 수 있단 말이야. 뿌, 오, 어. 애들이 좀 하네. 애들이 좀 할 줄 알아. 개새끼. 개새끼. 아, 도망다니면 좆됐는데. 와, 씨발, 좆됐다. Nice shot. Nice shot. 아, 오랜만에 영상 찍는구나. 잘할 수. 아, 나중에 맹고님하고도 같이 할게요. 맹고가 지금 어디에 가 있어서.
엄마 왔다.
이렇게.
응, 우리 걸렸다.
감염해야지. 감염해야지.
아니야?
감염. 아오, 이 게임. 아, 시작을 안 해. 노잘. 시작을 해야지. 아, 여기 노잼. 포탑맵이 질리구만. 내가 밥 만들지. 이 콩을 시킨 세상. 아, 씨발. 안 돼. 안 돼. 안 돼. 친구가 없어. 좆됐다. 아, 얘 또 뭐야. 다. 아, 나도 나갈래. 내가 나간다. 아, 가면 뭐랄까, 그냥. 오케이. 아, 진짜. 이거 못 써. 엄마, 나 맛있는 거 사줘. 어, 엄마.
아, 머리끈이 하나도 없냐, 왜?
아, 뭐라고?
머리끈이 하나도 없다. 찾았다.
엄마, 먹고 싶어. 배고파.
가만 그지야. 엄마도 그지다.
과자 사줘. 과자. 과자. 과자.
나한테 과자를 바라지 말아라.
과장. 과장.
내 옷이 왜 안 보이지?
과장. 고! 시작한다. 여기? 아, 이거 포탑맵이었지? 아, 중간전 개노잼인데.
내 위에 옷이 안 보여.
이게 맨날 중앙전이래. 나. 여기 있으면 안 잡힌다. 그치, 그치, 안 잡히지. 아, 몰래. 빠사, 빠스까, 까사, 빠, 따시.
내 끼는 거 쉬워봐.
새끼들, 따시. 빠. 아, 방, 딴 데로 갈래. 이러고 있으면 안 잡힐 거야. 안 잡힐 거야. 님들아, 기다려요. 존나게 재밌게 하는 양말 초로. 아하. 여기 딱 하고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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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오, 야, 살았다. 개 살았다, 씨발. 찍기 컨텐츠를 할까 말까 생각 중인데, 이게 쿠마가 시간이 안 돼서 어떻게 해야 되냐. 2차를 할까 그냥 접을까. 엄청난 신컨! 나, 저 어디, 3, 1, 이야, 생존! 나사! 족밥 새끼.
야, 그렇게 던지면 어떡해.
감사해요!
고! 잠깐만요, 님들아. 기다려주세요. 잠깐. 맛있는 것 좀 먹자. 맛있다. 아니, 중앙. 해석을 해줘. 이거 인간, 이거 이름도 이거, 기억해 있죠? 해석해줘. 어디 3? 이겁니다. 좆대라! 오케이. 광고 같다. 어. 역시 약은 한번 나와라. 양말 깨득기 이어. 개멋있지 않아? 양말 끼득기? 양말 키위 할 거랬나 양말 키위. 닉네임을 키위로 할 거랬어 키위. 아 씨발. 중간정도. 아 물리기야. 아!